뭐 그런 말이겠노?
이 누구 죽는다 이제. 오늘 누가 하나 죽는다.
캡사이신하고 된장하고 고추냉이하고 막 이런 거 막 넣었어. 고추장하고. 이거 왜 했냐면 지금 학원 가가지고 장수하고 준이하고 몰카 할 거거든. 맛있다고 해. 확 먹여버릴 거야.
가봅시다.
학원 갈 거야. 학원에서 봐요.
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
안녕. 열심히 했네 오늘은.
네.
오늘 열심히 하네.
네.
오늘은 우리가 뿌링클 치즈볼 100개 먹방을 할 겁니다. 지는 사람이 계속 한 번에 3개씩 먹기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싸!
가위바위보!
오!
아!
하나.
맛있나?
맛있지?
아닌데? 이거 아닌데?
뿌링클 아니라고?
뿌링클 맞다.
이게 뿌링클.
<laughs> 음료수 하나 먹어라.
뿌링클.
환타 따줄까?
내가 원하는 맛인 게 아닌데?
스프라이트 맛있네.
자!
이거 많이 같기도 하고.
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 야!
가위바위보! 오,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오! 음료수 먹으면 되라.
그래, 아니 준이 따주려고요.
자, 니는 안 된다. 준이가 따줬다.
아, 따줬다.
까비, 장수 까비.
선생님 왜 먹어요?
선생님 20개 먹고.
아니, 하나 따랐다. 아니 준이 뭔데?
아, 준이.
아니 뭔지?
준이 왜 그러는데?
아니 하나 뜯어줘.
치즈 안에 치즈 넣었지 뭐.
치즈 맞나?
치즈 맞다.
안 씹히는데요. 엄마.
일단 입에 넣고.
야, 근데 6개까지는 괜찮잖아. 9개까지는 맛있겠지?
아니요.
몇 개부터 맛없겠노?
3개.
<laughs>
와, 준이 근데 이제 프로 먹방으로 다 됐네. 하나, 둘, 셋, 넷, 안, 넷.
아,
먹는 동안 PPL 하자. 장수하고 준이하고 여름방학부터 유튜브 한대요. 장수, 풍뎅이. 아, 저 누가 저기 듣고 있노? 누가 지금 잡음 내고 있노? 장수 친구가 놀러 왔는데 여학생인데 똥 싸면서 유튜브 나오는 지금 너무 커요. 가위바위보.
하나, 둘, 셋, 넷.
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와!
가위바위보. 저기 화면 한번 잡아주세요. 저 친구입니다.
친구 찬스, 친구 찬스, 친구 찬스, 친구.
자, 본다. 자, 먹는다.
잠깐.
자, 너무 예쁜데.
오, 오, 너무 예쁜데.
예쁘다.
이름.
와, 너무 예쁜데.
김희진 예쁘다.
김희진.
와, 김희진 너무 예쁘다.
와, 아는 친구?
제일 친한 친구. 제일 그냥 친한 친구.
여자친구?
제일 친한 친구.
남녀가
자, 자.
남녀가 이게 친구가 될 수 있어.
내 친구 장하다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와!
에이, 세 개는 뭐 장난이잖아.
나 사실 궁금했어.
아, 이거 되게 따실 때 진짜 맛있대.
아, 야, 그렇게 배 먹는 게 어딨노? 한입
나도 한입 하나.
그래.
그래, 이게 무슨.
못 봤나, 나름이. 자기 맘대로 쭈르르. 고르지 말고 빨리 손에 잡히는 거 먹어라. 시간 없다. 왜 남자가 먹는 게 소심하노? 아구, 아구, 아구.
방귀 꼈네?
빨리 아구 아구 아구.
난 처음
아구 아구 아구.
맵다.
맞지 맵지? 다 식을 수밖에 없다.
뭐가 있다 이거 100번 뭐가 있다 이거 지금.
아니 뭐가 아니 뭐가 있나?
아니야. 뭐가 있어?
뭐가 있어?
지금 공대생 엄마 웃은 거 보니까 뭐가 있습니다.
아니.
캡사이신 넣었죠.
누가?
표정 관리하신다. 표정 관리하신다.
야, 캡사이신을 먹었으면은 네가 지금 살아있지 못하고 얼굴이 확 달아오르지.
아 솔직하게.
나 얼굴 확 달아오르고 있는데요.
지금 확 달아오르는데.
확 달아오른 게 이 정도가 많이 늘었네.
아, 나 진짜. 잠깐 타임.
뭔 타임?
제발 제발 제발.
아, 타임. 슬레이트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뭔데 뭔데?
잠깐만, 편집 좀.
뭐 편집?
아, 편집 좀.
무슨 편집?
아니, 하나 만들자. 하나, 둘, 셋. 야, 잠깐만. 아,
이 큰 거다. 이 큰 거다.
장수. 아 해봐. 아.
아, 뭐 하는데?
나 몇 년 안 난다.
아니, 편집 좀 하나 잡고 이거.
뭔데?
이거 아니다.
자, 정자부터
아니, 솔직히 이건 맞죠?
아, 그러면 힘내고.
아니 그게 아니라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이거 뭐 넣었어요?
아, 이제 말해줄게.
아니 이게 아프다.
힘내고. 어? 뭐에 아파?
이거 진짜 뭐 넣었는데?
치즈.
아, 치즈가 아니다.
치즈.
이거 어디 그 어묵보다 더.
캡사이신?
아 진짜. 야, 타임.
타임 설명해줄게. 여기에는 80개의 뿌링클과 20개의 캡사이신이 있다.
그래, 그렇지.
아니, 코가 아파.
어? 근데 와사비도 좀 있다.
나 와사비랑 뭐, 나 두 개를 먹었는데 와사비랑 캡사이신 먹었나 봐.
아, 그 다음에 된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다.
아, 그게 아니라 나 휴지 좀.
그나마 다행이다.
아, 나 진짜 정색할 뻔했는데. <laughs> 아니 이게, 아, 촬영,
뭐.
장난인데.
아, 장난인데.
그래,
장난인 거 아는데.
장난했으면 욕할래.
너무 맵다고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정색이 아니라. 아, 기쁘지.
그래.
아, 유튜브가 제대로 살렸네.
아, 배웠어.
아, 너무 좋아. 빨리 하자.
된장 먹고 싶다.
아, 하자.
된장 먹고 싶다. 된장.
다시 편집 좀 만들고.
3, 2, 1.
단판에 끝내자.
아니, 땀 난다니까. 아, 진짜 맵다니까. 농담 같지? 아, 농담.
농담 안 같아.
얼마 넣었어요, 솔직하게?
7놈만 이상하고 나머지는 다 정상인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먹었네.
아, 주인이 얼마?
나 뭐 먹었지?
아니, 니 맵더나?
나 매웠어.
나 진짜 매워.
나 매운 거 잘 먹는데 매웠어.
아,
그래서 이 소스, 이 소스가 매운 줄 알았는데.
나 매운 걸 못 먹는데 엄청 매워. <laughs> 진짜 짜증난다 이거.
그러면 여기에
인성 논란. 아, 인성 논란이 아니야 진짜. 아, 너무 매우니까. 와.
내 예상 댓글 장수 인간성 좋은 줄 알았는데 되게 더럽네.
난 좋다니까.
생긴 거와 똑같이
와, 아니, 와서 먹어봐라 해봐. 와.
공부 잘한다는 것도 이제 못 믿겠다.
와, 성적표 공개할게요.
진짜 가봐.
네. 성적표 공개할게요.
공부만 잘해서 싸가지 없다.
궁금하다. 와.
매운 거 하나 딱 걸러놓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끝장내자.
한 번 더 먹으라고요?
아니, 진 사람 먹는 건데 어차피.
가서 이기면 되지, 이기면 되라.
저 7명 다 가위바위보 하게 하자.
그래.
장수 걸렸다고 도망가기 없기다. 가위바위보! 자, 손 내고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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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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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!
왜? 왜? 오늘 왜?
오늘 왜?
왜?
그래, 한 입.
먹어라, 먹어라, 먹어라.
일단 밥 먹고 한번 보일까요?
아니, 안 보여줘도 된다. 준이 걸렸는데 이제 그만하자. 내 걸릴라.
이거 된장.
된장
먹어봐봐. 뭘 먹어? 와!
왜?
냄새 한번 맡아.
안 들어. 어느 건데?
요거.
요거가. 요거 마지막. 요거 마지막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멈춰!
뭐 니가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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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멈춰!
뭐?
아니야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멈춰!
뭐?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멈춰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, 가위바위보! 아, 빠빠빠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오! 찌! 아, 찌! 바바바바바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와!
반갑습니다. 저 준이 매니저 정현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먹여볼게요.
잘 먹는다.
아, 근데 진짜 아닐 수도. 된찌맛 나나.
된찌 맛은 뭐야?
된장찌개.
별줄 별줄 별줄.
별다줄.
자, 땅콩 같은 거 걸렸어요.
아, 된장.
된장. 된장 비켜주세요.
나 이제 좀 회복했다. 와.
와, 내 귀가 매운다.
매운 거 먹으니까요?
아니, 주변이 매운 거 먹으니까 내 귀가 매운다.
준이, 콩.
들으라, 콩 꺼냈다. 된장 안에.
야, 그거 여기서 했어야지.
아니, 그거 보여주면 안 된다. 된장 안에 들어있는 콩이 거의 어린아이들 똥 쌌을 때 뒷느낌이네. 좀 수상스럽게 생겼어.
My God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심판하고
야야야야야야야 심판! 야야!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와! 심판!
흑기사 없나요, 흑기사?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럭키
진짜 많이 늘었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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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가위보. 말이고. 빨리 먹여줘라.
들어가야지.
야, 이빨이 빨개졌다.
야, 근데 진짜 씹어봐. 미친디. 오, 방금 입 열었는데 빨갰어. 피나는 줄.
입 한번 아 해보세요.
야, 19살이면 뭐 쇠도 씹어 먹을 나이지.
지 매운 거 못 먹는 거야.
후회해줘봐. 아, 진짜 이거 아니야.
오리지널 치즈볼.
저거 방사능 맛 난다. 이거 내가 쌤한테 부탁했거든, 사와달라고. 근데 쌤이 나한테 웃으면서 주는 거야. 장수야, 니거 사와서 먹어라 이래서 쌤 진짜 사왔네 가지고 먹었는데 있다 이거. 저거 한번 먹어봐봐.
아, 진짜 한번 먹어.
진짜 한번 먹어.
생각보다.
자, 치즈볼. <laughs> 자, 치즈볼 하나. 아.
진짜 저거 맞죠?
아, 이건 좀 아니다.
내가 이거 먹자마자 닫아놓고 준이가 지각했거든? 그래서 준이한테 먹어봐라 했는데 준이가 오 개이득 이러면서 <laughs> 먹었는데
뭐 듣자마자 에이
바로 뭐야.
야, 이거 파란색이야.
어?
파란색이야.
현석 이제 이거 먹으면 신세계.
야, 이거 먹으면 그 맛 잊혀진다.
맞다. 진짜.
아, 근데 솔직히 인정. 이거 인정해줘야 된다. 이만큼 맵다.
아, 야, 토.
아, 맞다. 그만큼 맵다. 인정한다.
야, 한타라도 좀 마시라.
야, 진짜 맵지?
한타 먹으면.
나 말했다니까. 내가 진짜 내가 이러고 이유가 있다니까.
내가 잘 먹는 내가 잘 먹는
이준이가 잘 먹는 거야, 진짜.
이때 필요한 건 에너지 한 개 주라.
야, 이거 먹을래?
안 거야, 안 거야. 야, 장수가 이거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.
그래, 그거까지 따줄 정도면 장수 진짜 와, 좋아하네.
감사합니다. 못 골랐어.
오늘 현석이 잠 못 잔다. 핫식스 하나에 이거 하나에.
공부할 때 좋아.
나도 한 입만.
맛있나?
저거 먹으면 진짜 근데 저거 한 두세 캔 빨고 시험 치러 간다 이거.
방송이 부족하시네, 장수.
다시.
그래.
다시 하나 둘 셋.
셋.
저거 한 두세 캔 먹고 시험 치러 간다 이거.
눈물 나. 왜 아까랑 말투가 다른 거 같지?
박수 치는 중.
저거 한 두세 캔 먹고 시험 치러 간다 이거.
와, 이거 못 먹어 이거.
저거 하나만 먹어.
아, 이건 먹을 수 있어.
자, 간다.
간다.
아, 현석이 너무 웃긴데?
야, 눈물 나. 진짜 눈인데?
우는데?
아, 봐봐, 진짜 이 정도라니까.
야, 내 거 제일 많은 거 같아.
맞아, 이 정도 눈물이 나더라, 나도 방금 아까.
만들다가 할머니하고 싸웠다 이가.
뭐야?
할머니 너무 많이 넣는다고 뭐라 했다 이가.
아, 진짜.
아, 반응이 없지?
오? 치즈볼 먹었어?
이제 흥 약간 이렇게 봐.
약간 숨 쉬어봐.
오래된 책 맛나. 맞지? 내가 맞지? 얘기했지? 책 맛 난다고.
아, 근데 이게 너무 매우니까 이 맛이 잘 안 느껴지는 거임 지금.
다음엔 안 올라가겠는데.
아니, 와야 돼요.
2주 연장.
의무예요, 의무.
야, 나 죽는다. 와. 쌤.
뭐?
물에서 콜라 나오는데요.
아, 덜 식였다.
야, 그거 콜라 자판기.
아, 진짜.
그래서 정수기에 콜라 넣었었거든.
진짜 이게 완전 유튜브 학원이다, 유튜브 학원. 야, 정수기에서 물 뺐더니 콜라 나오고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야, 니 영상 안 봤구나.
봤어요.
그 영상 조회수 80만 거의 나왔던데.
아, 근데 이제 바뀐 줄 알았죠.
<laughs> 야, 완전 여기 다 야, 이게 완전, 야, 진짜 유튜브 여기저기 있다, 진짜.
대박이다. 믿을 게 하나도 못.
야, 근데 그 평소에 꿈 아니가? 정수기에서 콜라 나오고 우유 나오고 한타 나오고.
근데 뜨거운 거 나오잖아요.
근데 지금은 아닌 거 아니에요.
자, 일단
근데 뜨거운 콜라는 추천.
좋습니다.
뜨거운 콜라?
왜
아, 진짜 그건
시원한 콜라는 있다 이가. 진짜 시원하니까 음료수보다는 좀 맛있대.
혓바닥은 따가운데 입안에서 그 치즈볼 맛.
자, 그럼
엔딩 찍어봅시다.
엔딩 어떻게 찍을래?
자, 엔딩을
좀 귀엽게 찍으면 안 돼요?
그럴래? 귀엽게 하자. 해봐봐. 최고 귀엽게.
이렇게. 자, 오늘은
최고 귀엽게. 응.
왜 네가 정리를 하려고?
아, 내가 정리를 하려고. 내가 이제 정리를 하려고.
근데 유튜브 찍어야지.
나 이제 연습해야지. 자, 오늘은 준이랑 제가 처음으로 선생님한테 당했는데요. 다음은 저희가 한번 몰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 몰래 카메라.
아, 네. 저희가
자, 이상으로 학원 유튜브는 종강을 하겠습니다.
<laughs> 안녕.
안 돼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.
니 안 되잖아.